A, D, E, K가 이제 지용성 비타민이죠. 그래서 비타민 E는 지용성 영양소고 이제 지용성, 지방이 있는 곳에서 항산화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몸의 모든 세포들이 다 세포로 우리 몸이 이루어져 있잖아요. 근데 그 세포는 세포막이 있어요. 세포막이. 그래서 그 세포막에는 전부 다 기름으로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잖아요. 그 기름을 이제 그 보호할 수 있는 게 비타민 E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세포가 세포막을 통해서 잘 보호되면 우리는 노화가 방지도 될 수도 있고, 요즘 같은 때 면역력 이런 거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이제 영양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 세포막이 건강해야지만 세포 기능이 원활하게 되고 모든 이렇게 뭐 그 균이나 바이러스로부터 그 지킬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면역력이나 노화나 이런 거에도 굉장히 이제 중요한 비타민 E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 그런데 이 비타민 E가 그 뇌세포 쪽에, 뇌에도 정말 기름이 많잖아요. 우리 몸에 기름 많은 곳 중에 하나가 거의 이제 뇌 쪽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 뇌세포들이 이런 신경세포막, 뇌세포막 이런 것들이 손상이 안 돼야 되잖아요. 항산화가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 비타민 E가 항산화를 시켜주고 세포막을 보호해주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그 두뇌 쪽 문제를 잘 해결해 줄 수 있는 거죠. 뭐 가볍게는 뭐 기억력이나 이제 또 더 진행해서는 알츠하이머 치매 이런 것들도 뇌세포들이 산화가 일어나면 이제 치매도 훨씬 더 잘 걸리게 되는 거죠. 이 비타민 E는 지방 쪽에서 항산화를 정말 이제 뛰어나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오메가3를 드실 때 오메가3를 보호하기 위해서 비타민 E가 들어가 있죠. 저희 제품에. 그만큼 비타민 그 지방을 산화시키지 않고 잘 보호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비타민 E는 혈액순환과 굉장히 깊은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혈액순환을 시키고 혈관을 건강하게 하고, 또 어떻게 해서 이런 혈액순환과 혈관을 건강하게 하냐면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이제 좋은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 이런 게 이제 구분은 없지만 그래도 이제 저희들이 이제 말하기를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을 그 성분을 되게 높게 해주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그런 이제 역할을 하는 거죠. 비타민 E가. 그렇기 때문에 혈관벽을 건강하게 유지해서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는 거죠. 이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그 두피 건강하고 모발 성장 촉진을 위해서 이 두피 쪽에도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머리카락하고 관계되는 건강에도 굉장히 이제 좋은 거고, 이 비타민 E는 우리가 이제 다른 말로 토코페롤 많이 들어보셨죠?
아니, 이걸 좀 이렇게 해줘. 빨리 이렇게 좀 해줘.
그래서 이게 토코페롤이라고 이제 불리기도 하고, 우리 토코페롤을 먹으면 이제 노화에 되게 좋고, 그다음 피부 건강, 우리 화장품에도 토코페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만큼 노화와 피부에 굉장히 좋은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게 비타민 E가 이렇게 충분하게 있으면 여성 호르몬 생성을 도와서 생리 쪽 문제 있잖아요. 그런 데에도 이제 되게 이제 많은 도움을 주고 생리통 완화도 시켜주고, 그다음에 이게 또 비타민 E는 임신 비타민이라는 그런 별명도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자들이 이제 임신했을 그 임신이 필요할 때 비타민 E가 훨씬 이제 많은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 이제 제품 중에 비타민 E가 들어가 있는 게 파셀레늄 E에서 셀레늄하고 여기 이제 E가 이제 비타민 E거든요. 그래서 이런 비타민 E를 이제 드시고 싶으시면 파셀레늄 E 이거 이제 드시면 되고, 오메가3에도 아까 말씀드린 오메가3에도 비타민 E가 있긴 하지만 그거는 비타민 E로서 우리 몸에 작용한다기보다 오메가3라는 지방을 보호해주는 성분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비타민 E를 드시려고 오메가3 드시는 거는 좀 이게 효과가 떨어지고 이제 다른 제품으로 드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저희들이 비타민 E를 섭취할 수 있는 제품 중에 이제 하나는 갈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마늘 제품이긴 한데 비타민 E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제 더 항산화 효과를 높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비타민 E는 이 정도로 하고, 그다음에 비타민 K. 이제 비타민 K는 저희들이 별로 중요하게 생각지 않은 영양소였잖아요. 근데 이게 비타민 D도 언제부턴가 정말 중요한 영양소로 우리한테 이제 각인이 되고 있고, 비타민 K도 비타민 D 못지않게 진짜 앞으로는 엄청 중요한 영양소로 이제 비타민 K가 될 거라고 이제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공부를 해보면서 정말 이제 그렇다고 이제 느꼈는데, 비타민 K도 A, D, E, K와 그거 또 이제 포함되니까 지용성 이제 비타민이고, 비타민 K는 유래가 독일 치과 의사가 이렇게 발견을 했대요. 그래서 이게 이제 coagulation이라고 해서 응고라는 그 약 그 철자에 맨 앞자를 따서 비타민 K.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잘 알고 있는 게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와 관련이 있다. 이 정도로만 이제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별로 그냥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도 이제 저도 이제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더 큰 역할이 정말 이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비타민 K는 혈액 응고, 그거 이제 기본적으로 하지만 골다공증이나 동맥경화나 대동맥 협착증 이런 거에도 이제 영향을 줘서 심장병 이런 거에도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비타민 K가 모자라면 당뇨병, 인슐린 저항성이 비타민 K가 이렇게 이제 우리 몸에 충분하면 인슐린 저항성을 막아준대요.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하고 관련된 당뇨도 증상이 이제 개선될 수 있고, 그다음에 충치, 하여튼 정자 생성, 생리통 완화, 하여튼 피부 노화, 하지 정맥류 개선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영향을 미치는데, 이제 다음으로 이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들이 이제 비타민 K라고 알고 있는 게 비타민 K1하고 K2 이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 거죠. 네, 조금 이따가 이제 말할 게 이제 비타민 K2고 지금은 이제 비타민 K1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면 이거를 이제 저희들이 많이 이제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비타민 K1이 없으면 혈액 응고가 잘 안 되고 그래서 지혈이 잘 안 되고 그래서 그 수술할 때 지혈이 잘 안 되고 멍이 많이 잘 들고 막 이러는 분들은 비타민 K1이 부족하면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수술하기 전이나 이럴 때는 비타민 K1을 잘 드시고 가시면 이제 훨씬 이제 빨리 이제 치료가 이게 이제 회복이 이제 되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요즘 미용 수술이나 레이저 후에 이제 그 성형외과나 이런 데 가면 멍 빨리 없애주는 크림 뭐 이런 거 있거든요. 빨리 그런 그거 상처 없애주는 뭐 그런 크림을 파는데 이게 전부 다 비타민 K1 크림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발라서도 이제 효과가 있지만 먹어서도 똑같은 이제 효과를 가진다. 그래서 이제 비타민 K1은 이제 이런 K1은 이런 이제 효과를 가지고 있고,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지금 K2예요. 저희들이 이제 잘 모르고 있는 K2에서 이제 말씀드리면 이게 K2는 칼슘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 저희들은 지금 칼슘이 흡수되려고 하면 칼슘도 있어야 되고 마그네슘 있어야 되고 비타민 D 있어야 되고 이 정도만 이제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 세 가지가 다 있어도 비타민 K2가 없으면은 뼈를 형성하지를 못한대요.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칼슘을 많이 먹어도 비타민 K2가 없으면은 우리 몸에 그게 정상적인 작용을 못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칼슘을 먹었을 때 우리 칼슘의 목적지는 어디냐면 그 뼈나 치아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K2가 없으면 뼈나 치아로 가지 않고 어디로 가냐면 혈관 쪽으로 가버린대요. 혈관 쪽으로 가버리고 그 다음에 뇌 쪽으로 가버리고 하여튼 그 칼슘이 가지 말아야 될 곳 있잖아요. 그런 데로 다 가버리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신장 쪽으로 가버리면 신장 결석이 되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칼슘을 많이 먹어서 그렇다고 이제 병원에서 이렇게 말하는 게 그것도 이제 맞는 말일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먹은 칼슘에 비해서 비타민 K2가 모자라면 그게 이제 그 결석이 되거나 혈관을 딱딱하게 하거나 뇌 쪽으로 <laughs> 가버리거나 이런 데로 다 쓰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 K2가 모자라면 칼슘을 많이 먹어요. 그죠? 골다공증 고치려고도 많이 먹고 뭐 하려고 칼슘이 이제 우리 몸에 하는 그게 역할이 많으니까 칼슘을 많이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내 몸에 K2가 없다. 그러면은 그 칼슘은 칼슘이 그거 역할해야 되는 곳에 가지 않고 다른 곳에 못 간다는 거예요. 못 간다는 거예요. 그 K2는 중요한 게 내가 먹은 칼슘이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게 하는 게 K2다. 그래서 우리가 무턱대고 칼맥이 좋다고 해가지고 한 달에 칼맥을 몇 통 먹는다. 그런데 내 몸에 K2가 충분하다. 그러면은 그 칼맥이, 칼슘이 다 내 몸에 이제 효과적으로 작용을 하지만 칼맥은 몇 통 먹는데 비타민 K2가 내 몸에 없다. 그러면 그 칼슘은 내 몸 그 다른 조직에 다 침착을 해가지고 내 몸을 석회화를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결석도 생길 수가 있고 혈관에 칼슘이 이제 뭉쳐 이제 가가지고 그럼 혈관이 딱딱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혈관 기능이 떨어질 수 있고 혈관이 계속 이제 그 칼슘이 쌓이면 혈관이 이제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관상동맥이잖아요. 근데 관상동맥에 그 칼슘이 계속 쌓이면 그 혈관이 계속 좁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그 뭐냐면 대동맥 협착증이라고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거기에 이제 그 칼슘이 모이게 되면 동맥이 협착되면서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심장 기능에 이제 문제가 오고 심장마비도 <laughs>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칼슘을 많이 먹는 거는 우리 몸에 진짜 위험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제 그 영양소는 뭘 하나가 좋다고 해가지고 많이 먹는 게 좋은 게 아니라 균형 잡히게 먹는 게 진짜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여기 읽어보면 <laughs> 칼슘은 원래 어디로 가야 된다? 칼슘은 뼈나 치아로 가야 된다. 근데 K2가 없으면 못 가고 다른 곳에 쌓이게 된다. 그래서 혈액, 혈관, 심장, 뇌 이런 이제 연한 조직에 쌓이게 되고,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생긴다, 내 몸에서. 그렇고, 그 다음에 칼슘이 관상동맥에 이제 침착되면 대동맥 협착증이 생긴다고 했잖아요. 그런 것도 막아준다. 그 다음에 이게 K2가 잘 작용을 하면 내가 먹은 칼슘이 뼈와 치아로 잘 간다. 그래서 아까 여기 이제 치과의사가 비타민 K를 발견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치과의사가 이렇게 딱 이제 봤을 때 그 K2가 모자라니까 충치가 잘 생긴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칼슘이 치아로 못 가잖아요. K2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치아가 부실해져서 이제 모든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비타민 D도 중요하고 칼슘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칼슘을 먹을 때 비타민 D는 흡수시켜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근데 그 흡수된 칼슘을 뼈와 치아로 갈 수 있게 해주는 게 비타민 K2다. 근데 비타민 K2가 없으면 모든 다른 조직에 칼슘이 있으면서 내 몸에 석회화를 일으키고 이제 모든 문제를 일으키고, 결국은 내 몸이 석회화되는 게 이제 노화의 이제 그 그거거든요. 그 기본 원리잖아요. 내 몸이 점점 굳어가는 게. 그게 K2가 없으면 내 몸의 모든 혈관이든 몸이든 피부든 다 노화로 이제 가고, 이제 뇌 쪽에 이제 비타민 K2가 없어가지고 칼슘이 쌓이잖아요. 그러면은 뇌 쪽이 경화, 석회화가 되면서 여러 가지 치매도 이제 올 수 있고, 실제로 알츠하이머 치매 걸린 사람들의 이제 봤더니 K2가 상당히 모자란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칼슘을 그냥 좋다고 이제 한 달에 이제 우리 칼맥이라도 몇 통 이렇게 먹는 거는 내 몸에 비타민 K2가 없으면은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그 기사들이 되게 많았던 거죠. 칼슘 과다 복용했더니 혈관이 이상해졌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보면 칼슘 많이 섭취했더니 심장마비가 위험됐다. 이런 것들이 아까 말한 K2가 없이 칼슘, 뭐 비타민 D, 마그네슘 막 이런 게 좋다고 이제 너무 많이 먹었더니 그 칼슘이 제자리로 못 가고 여러 가지 군데 이제 하면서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 비타민 K2는 원래 비타민 K1은 아까 K1하고 K2하고 두 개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K1은 어디에 많이 있냐면 녹색 채소, 이게 엽록소에 의해서 비타민 K1이 만들어진대요. 그래서 녹색 채소, 우리가 뭐 시금치, 오이, 그 다음에 브로콜리, 하여튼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녹색 이런 것들한테 비타민 K1이 되게 많대요. 그래서 그 K1은 그렇게 이제 식물 통해서 이제 우리 몸속에 들어오고, 그럼 K2는 어디에 있느냐? K2는 그 이제 동물성 식품에 되게 많다는 거죠. 근데 이 K2는 K1을 먹으면 장에서 유익균들에 의해서 K2로 이렇게 그게 생성이 된대요. 비타민 K2도 우리 몸에서 장이 건강하다면 K2가 생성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요즘 같은 때는 현대인들은 K2가 정말 부족하기 쉽대요. 이 비타민 K1도 녹색 채소를 잘 안 먹으니까 인스턴트 식품 위주로 먹고, 또 K1이 들어와야지만 장에서 K2로 합성이 되거든요. 근데 또 그나마 작게 먹은 녹색 채소 안에 있는 K1이 장으로 갔더니 장 상태가 엉망인 거예요. 장누수 증후군이고 장 상태가 이제 안 좋기 때문에 K2로 또 전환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현대인들이 이렇게 비타민 K가 지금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점점 더 중요성은 되게 큰데, 이제 앞으로 엄청나게 이제 비타민 D 말고 이 비타민 D만큼 이제 중요성이 이렇게 엄청나게 이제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녹색 채소를 일단 많이 먹어야 돼요. 그래서 비타민 K1을 섭취를 하고, 그냥 장이 건강해야지만 이렇게 비타민 K2로 이제 전환이 되는데, 보통 어렸을 때 우리가 뭐 항생제, 감기 때문에 이런 염증 때문에 항생제를 되게 많이 먹이잖아요. 그러면은 장이 안 좋아지니까 애기들도 비타민 K2 없는 애들이 되게 많다는 거죠. 항생제를 계속 먹이게 되면. 그러면 뭐가 문제냐? 이제 K2가 없으면 아까 먹은 칼슘이 뼈로 안 간다. 그럼 성장이 안 된다. 이제 이걸로 또 연결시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식이섬유와 유산균을 잘 먹고 항생제 복용을 자제를 해서 그 장 건강을 잘 해야 된다. 이게 이제 그 비타민 K2를 우리 몸에서 이제 만들어내는 이제 그거고, 동물성 식품에 이제 비타민 K2가 많대요. 근데 우리 사람도 동물이잖아요. 그 동물도 어떻게 해서 비타민 K2를 만들어내냐면 목초를 먹고 녹색 채소를 먹고 걔들도 장이 있을 거잖아요. 그 장에서 비타민 K2가 합성을 한대요. 그러면은 그게 이제 그 동물성 식품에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동물들은 요새 목초를 안 먹고 사료를 먹잖아요. 사료를 <laughs> 먹고 걔들이 사료를 먹었기 때문에 비타민 K2가 생각보다 생성이 안 돼 있대요. 사람하고 똑같은 거죠. 장이 건강해야지만, 녹색 채소를 먹고 장이 건강해야지만 동물성 식품에 K2가 있는데, 그래서 현재로서는 현대에는 이렇게 비타민 K2를 이렇게 우리가 다른 음식을 통해서도 먹기가 되게 어려운 시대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디 또 많이 들어있는지 봤더니 낫또에 되게 많이 들어있대요. 얘도 마찬가지로 균이 발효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장에서 균에 의해서 이렇게 발효가 되면 K2가 만들어지고, 우리에게 낫또나 청국장 같은 것도 이 균에 의해서 발효가 되면 K2가, 그래서 어떤 균에 의해서 발효가 되면 비타민 K2가 많다. 그래서 이제 발효식품을 먹든지, 그 목초, 그 방목을 했다고 해도 걔들이 사료를 먹고 방목을 한 애들이 되게 많대요. 그래서 목초를 먹고 방목한 애들의 그런 이제 그 동물성 식품을 먹으면 거기는 K2가 이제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거 이제 먹기 어렵기 <laughs> 때문에 낫또도 좋다고 해도 매일매일 먹기 어렵잖아요. 얘는 비타민 K는 지용성이지만 매일매일 먹어야 우리 몸에 잔류하는 시간이 되게 낮대요. 그래서 매일매일 먹어야 되는데, 이게 제일 좋게 이제 하려면 우리가 이제 녹색 채소를 많이 먹고 장을 건강하게 해서 비타민 K2를 계속 잘 만들어 내는 거죠. 이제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정리한 건데, 비타민 K1이 있고, 이게 비타민 K1은 다 이제 영어로 필로키논이고 비타민 K2는 메나키논이라고 이렇게 한대요. 그래서 K1은 혈액 응고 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비타민 K2는 이제 칼슘이 제대로 작용하도록 하는 이제 역할을 하고, 작용을 제대로 안 하면 다른 쪽에 석회화가 일어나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비타민 K2는 이 밑에 거는 좀, 하여튼 제가 한 말이 그 오스테오칼신이랑 MGP 단백질 뭐 활성화 이거를 이제 정리해서 그냥 한 말이니까 똑같은 거에 그 뼈를 잘 만들어주고 그 다른 쪽에 석회화를 막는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직 이게 비타민 K가 저희 제품에도 이렇게 단일 제품을 없거든요. 이렇게 더블 X 속에 비타민 K1이 있어요. K2는 아직 없더라고요. 그래서 비타민 K1을 더블 X를 먹고 장내 상태를 이제 건강하게 하면 이제 거기서 비타민 K2가 합성이 되고, 진짜 또 당부드리는 말이지만 칼슘을 한 달에 몇 통 정도 먹는다고 해서 그게 다 우리 몸에 쓰이는 거는 절대 아니거든요. 특히 비타민 K2가 없고 내 몸 장 상태가 안 좋은 상태에서는 내 몸의 석회화만, 뇌 쪽이나 심장 동맥이나 다른 혈관이나 결석이나 이런 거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최소 뭐 일일 권장량 이것보다는 좀 더 충분히 먹어야겠지만 너무 좋다고 과다하게 먹는 거는 내 몸에 큰 이제 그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비타민 A는 우리가 눈 건강에 되게 좋고, 비타민 B는 혈관 건강이나 신경 건강에 되게 좋고, 비타민 C는 면역 건강에 되게 좋고, 비타민 D는 뼈 건강, 비타민 E는 아까 세포막을 보호한다 그랬잖아요. 세포 건강. 비타민 K는 내 온몸에 그 석회화를 막아서 그거 이제 노화 예방한다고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이제 정리를 했고, 이것으로 비타민